안녕 아닝 모닝이야. 이번에 정말 대박 패치가 찾아왔어. 이제 우리 부캐들이 본캐를 아주 제대로 서포트할 수 있게 됐다고. 그동안 부캐로 열심히 모아도 옮기지 못했던 아이템들 때문에 답답했지? 이제 그런 걱정은 끝이야. 팔십 레벨 이상을 위한 새로운 요일 던전 사 단계가 추가되는데 클리어 시 주는 보상 상자들이 전부 공용 보관함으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사실! 이제 부캐로 열심히 던전을 돌고 본캐로 꿀템을 옮겨줄 수 있게 된 거야. 눈부신 저택을 클리어하면 보석 보물 상자를 주는데 투박한 보석이 나온대. 부캐까지 총 투박한 보석을 하루에 여섯 개씩 얻을 수 있잖아. 말도 안 돼. 벌써부터 설레지 않아? 빛나는 동굴 여기서는 황금주괴 더미 여덟 개가 담긴 황금 상자를 준대. 이제 골드 걱정은 좀 덜 수 있겠지? 부캐까지 그럼 총 사십팔 개. 찬란한 유적은 이번에 귀해질 예정인 연금술 재현소 촉매를 고급부터 에픽 등급까지 얻을 수 있는 연금술 재현소 촉매 상자를 획득할 수 있어. 새로운 던전 보상 상자뿐만 아니야. 드디어 기존에 이용할 수 없던 아이템들도 공용 보관함을 통해 옮길 수 있게 됐어. 항마석 가루 전체와 모든 지배의 도안, 추가로 거대한 룸 파편까지. 이제 부캐로 열심히 파밍해서 본캐를 쑥쑥 성장시킬 일만 남았어. 이번 패치 덕분에 부캐의 중요성이 정말 커졌으니까 다들 잠자고 있던 부캐를 깨워보는 건 어떨까?